계란꽃. 흰자 위에 있는 노른자 한 뭉치를 보았어. 마치 보호받고 싶어하는 너의 노른자를 보았어. 계란꽃아, 너는 그렇게 노른자를 보호하고 싶니? 너에게 있는 병들 속에서 중요한 너란 존재란, 존재만을 살리려니? 안개꽃, 안개꽃아, 꽃아, 너는 어찌하여 볼품없다 생각하니? 네가 있으므로 꽃다발의 주요 관심사가 되는 그 꽃을 두드러지게 살려주고 있잖아. 너의 희생으로 꽃다발의 아름다움을 더하여 주잖아. 너라는 꽃이 있어 내 자손들이 빛날 수 있음에 감사하구나. 운동화, 새 신을 신고 뛰어볼까 발짝? 머리가 하늘까지 닿겠네. 참자, 너의 다리로선 무리야. 아프잖아, 너무 아파. 견디기가 힘들잖아. 너의 몸을 돌아봐. 내가 갈 수 있을 때를 지나치면 안 돼. 운동화야, 내게는 좀 자중해 주렴. 그리운 사람아, 한 해가 가고 다시 한 해가 온다. 나도 모르게 옆자리에 허전함을 느낀다. 그대 버리고 간 그곳에 그리워 다시 찾아보지만 내게 들리는 이 소리들 나를 더욱 외롭게 흘린다. 그대 나의 이런 마음 아시나요? 나에게 남은 건 허접한 빈자리 이것만. 그대여, 나를 다시 찾아와 줄 수 없는가요? 그대 떠나고 빈자리엔 소리만 무성한데 내 어찌 현실 속에 그대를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으리요.